이거 먹을 수 있어? 먹다가 탈나는 거 아니야?
탈라면 산재
그런 거 아니야?
처리 해야지. 그 먹을 수 있을까?
먹는 사람 나름이.
제가 하나 먹어볼게요, 이따가.
웃자라가지고 크기만 막 키만 크고.
근데 이제 웃자란다는 거를 여기 와서 처음 봤다.
저도 타고에 그거 살짝 쳐.
<laughs>
이게 너덜너덜해지는데? 잘 써야겠다 이거.
하나 줘봐.
씻은 거.
씻어서.
아, 씻었어.
나를 죽일 수 있나?
아, 지금 드시게요?
초점이 안 잡히잖아.
어떠세요?
질기고, 응.
질겨요? 오,
아니, 질감이 딱히 좋지 않아.
그렇죠.
그리고 씁쓸하고 싱싱하진 않아.
상추 맛은 안 나나요? <laughs>
상추 맛 나요. 나긴 해.
상추인 거를 식별할 정도만큼 나오나요?
근데 잔디 먹어도 비슷한 맛은 날 것 같은데.
음,
와, 진짜 적다. 적어서 다행이다.
그러게요.
상일군은 어디 갔어? 또 시치러 갔나? 이제 올려놓고 먹어.
이렇게 해서, 이건 도저히 아니지 않나, 뭐 약간 이런, 아니, 이런 연출을 해서.
다행히 손이 좀 이쁘시네요. 아, 왜요? 현실인가 봐요.
자, 카메라 앞으로 갈게, 일단.
아, 너무 가까워요. 네, 포커싱 안 돼. 됐어요.
이거 하면 얼굴 나오잖아.
괜찮아요. 얼굴 안 찍었어.
얼굴
춘삼이 먹는 거 찍어줘야 되는데. 사람들이 춘삼이 좋아하잖아요. 제일 고생했으니까 제일 많이 먹어.
먼저
맥주 하나. 얼굴 안 나와요, 지금.
음, 직접 키워서 맛있네요.
뻥치지 마. <laughs> 너덜너덜하구나. 고생했어.
가겠습니다.
넵.